최근 이경 대한체육회장과 정몽규 구협회장과 맞서고 있는 유인촌 장관의 직진이 갈수록 거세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홍명보의 이름을 직접 거명하면서 다시 정당한 절차를 밟아라고 권유했습니다. 정몽규와 이기흥을 향해서는 절대 연임만 되도록 하겠다. 지금 명예롭게 물러나라라고 직격했습니다. 절대 안 물러난다면 근 30억 원 연봉의 감독을 물고 늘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축구협회는 최근 국제축구연맹을 언급하면서 월드컵 탈락을 계속 언급하고 있습니다. 체육계 대통령인 이기흥은 더 막 나갈 것으로 충분히 예상이 됩니다. 여기에 김택규 배드민턴협회장이 문체부를 고소한다고 하니 갈수록 태산입니다. 최근 문체부가 축구협회에 대한 조사를 발표했을 때 축구협회에서는 그러면 대한민국이 월드컵에 못 나갈 수 있다라고 협박한 적이 있습니다. 문체부 조사를 수용하겠다고 발표하면서 축구협회 고위 관계자가 언론 인터뷰에서 정부 개입이 지나치면 월드컵에 못 나갈 수 있다고 언급한 것입니다. 정치가 간섭하고 압박을 하면 국제축구연맹이 아주 강하게 나오는 전례가 너무 많다. 진짜 이러다가 월드컵에 못 나갈 수 있다고 우려한 것입니다. 이런 월드컵 탈락은 국제축구연맹뿐 아니라 중국 등 아시아 국가들도 적극적으로 나서게 되면서 월드컵 본선 진출 좌절이 현실화될 것이라고 주장한 것입니다. 이런 축협의 협박에 대해 축구 팬들은 월드컵을 핑계로 사실상 협박을 하는 행태이다. 진짜 축협의 문제가 얼마나 심각한지를 보여주는 태도라며 맹비난을 쏟아냈습니다. 당시 축구 팬들이 박주호 의원에 대한 법적 조치 운운에 대해 분노하고 있는 상황에 월드컵 협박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여론이 최악으로 치달으면서 결국 축구협회는 문체부 조사에 성실히 임하겠다와 박주호에 대한 법적 조치는 고려하지 않고 있다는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문체부가 정몽규의 연임을 강력하게 거부하고 축구협회에 대한 종합감사와 고발 조치까지 이어지면 사태가 걷잡을 수 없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축구협회가 국제축구연맹에 급히 도움을 요청한다면 엄청나게 사태가 확산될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아시아에 배부된 8.5장의 월드컵 본선 티켓에서 탈락한 9번째 국가가 강력하게 이의를 제기할 것이라는 소문도 확산되고 있습니다. 축구협회가 뒤에서 이런 공작을 펼칠 수도 있다는 우려가 나오는 이유입니다. 이런 상황에도 오늘 문체부의 유인촌 장관은 직진하고 있습니다. 유인촌은 정몽규 축구협회장은 스스로 거취를 결정하는 것이 명예로울 것이라 언급했습니다. 국민들의 시선 또는 언론에서 지적되는 그런 여러 문제들이 너무나 비판적이다. 이런 상황에서 옆에서 누가 얘기를 한다고 될 일은 아니다 라며 개인이 선택하는 게 오히려 훨씬 명예롭지 않겠나.
여러 가지 지적을 통해 만약 불명예스럽게 된다면 오히려 그게 훨씬 안 좋다고 주장했습니다. 유인촌은 정몽규를 향해서도 정 회장이 사연임을 강행할 경우 승인을 불허하겠다. 정 회장이 끝까지 사퇴를 거부하고 사연임에 나설 경우 원칙적으로는 2번 이상 못하게 돼 있다. 연임할 때도 스포츠공정위원회 허가 과정을 거쳤다면 이라며 계속되는 꼼수를 저격했습니다. 이어 공정위에서 3연임, 4연임은 문제가 있으니 이 부분을 시정해달라고 권고했다. 그 권고를 안 받아들이면 다시 한번 시정명령을 하고 그래도 안 되면 선거가 끝난 뒤 승인 불허 절차를 밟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최근 정몽규뿐 아니라 이기흥 대한체육회장도 연임을 위해 정관 변경을 시도했지만 문체부가 저지하자 스포츠공정위원회에서 허가를 받는다면 연임이 가능한 루트를 선택하고 있습니다. 스포츠공정위원회 위원장에는 이미 이기흥의 특보 출신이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기흥은 청문회에서 그렇게 친하지 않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런 꼼수에 대해 유인촌은 정 회장도 그렇고 대한체육회장도 마찬가지다. 지금 2번 이상하고 물러나는 게 원칙인데 본인들이 다 뒤집고 계속 문제를 만들었다. 현재 국회에서 여야가 질타를 하고 정부에서 문제를 지적하고 국민이나 팬들이 언론에서 그렇게 비판을 해도 눈 하나 깜짝 안 하고 있는 체육회, 이게 특권층 조직이 아닌가라는 생각은 아마 국민들이 다 할 것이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정몽규의 축구협회는 그동안 문체부의 감사를 조직적으로 방해한 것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문체부는 축구협회가 요청 자료를 제출하지 않고 있다. 감사 일정에 큰 차질을 빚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당연히 내놓아야 하는 자료를 변호사를 앞세워 끝까지 훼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축구협회는 홍명보와의 계약서에 비밀유지 조항이 있다는 이유로 자료 제출을 거부해 확인하지 못했다고 공개했습니다. 하지만 다른 자료로 전체 상황을 파악하려고 하는데 관련 자료도 영업비밀이라는 식으로 각종 이유를 들면서 다른 자료도 보지 못하게 한다고 합니다. 문체부는 밖으로는 적극적 협조한다는 발표까지 한 축협이 이렇게까지 나올 줄 몰랐다고 지적했습니다. 축구협회의 방해에도 불구하고 감사 일정을 연기하지 않고 조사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문체부는 언론에 9월까지 감사를 하겠다. 국민들이 납득할 수 있는 결과를 내놓겠다고 의지를 다졌습니다. 축구협회의 정몽규도 대한체육회의 이기흥도 못지않게 조직을 사유화하고 결과적으로 한국 축구를 망쳐버렸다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축구협회에 지원하는 정부 보조금과 복표 수익은 매년 300억 원이었고 2022년부터는 500억 원으로 급증했습니다. 지난 11년간 축구협회에 들어간 정부 재원은 정부 보조금 1,099억 원, 복표 수익 2,568억 원으로 총 3,667억 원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지난 18일 언론의 보도에 따르면 축구협회는 11년째 300억 원 안팎의 적자를 계속해왔다고 알려졌습니다. 국회 청문회 이후 여러 불법이 드러나면서 홍명보의 감독직 사퇴가 반드시 이루어져야 한다는 여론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연봉 20억 원을 받으면서 한국 축구를 위해 마지막 봉사를 하기 위해서 십자가를 졌다는 발언을 한 홍명보는 욕을 바가지로 먹고 있습니다. 정부도 오는 10월 2일 협회 조사 발표 후 축구협회가 홍명보 감독에 대한 재선임 절차를 밟아야 한다는 입장을 바꾸었습니다. 청문회에서 홍명보가 객관적인 평가나 면접 절차가 없었다는 것이 적나라하게 밝혀졌기 때문입니다. 오늘 유인촌 장관은 명확한 채점표 없이 사령탑에 오른 홍명보에 대해 선임 과정을 다시 밟을 것을 권했습니다. 유인촌은 홍명보 감독이 만약 불공정한 방법으로 임명됐다면 공정한 절차를 다시 거쳐야 한다. 그래야 팬들도 납득할 수 있고 홍명보 감독도 떳떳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실제로 청문회에서 공개된 평가표는 엉망진창이었고 동네 계모임이나 동아리 모임보다도 못하다며 요즘 중학생 축구팬도 이것보다 더 자세하게 분석했을 것이라는 지적까지 받았습니다. 평가표는 국가대표 전력강화위원회가 홍명보와 거스 히딩크, 다비드 바그너 감독의 최종 순위를 가린 PPT 한 장짜리였습니다. 홍명보 감독을 1순위로 본 정량 정성평가 기준이 하나도 나열되지 않았고 최종 점수도 제공되지 않았으며 이들을 모두 만난 이임생 이사의 주관적인 판단만 가득했습니다. 청문회에서 가장 하이라이트는 홍명보가 선임 과정의 절차적 정당성이 훼손되어 그 문제로 감독직을 사임할 생각이 전혀 없다고 말한 부분입니다. 청문회 과정에서 감독 선임 절차에 심각한 문제가 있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11차 전력강화위원회 회의가 행정상 불법이었고 위원장 교체와 임명장 등 행정적 절차가 전혀 없었으며 이미 홍명보가 사전에 낙점된 증거들이 수두룩 쏟아졌습니다. 홍명보는 처음에는 불법이 전혀 없었다. 선임 규정과 절차에 아무 문제가 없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하지만 오후에는 행정적 절차가 일부 없었다는 건 인정한다고 발언했습니다. 선임 절차에 문제가 있어도 한국 축구를 위해서 물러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홍명보는 자신이 물러나는 경우는 성적이 좋지 않을 때라고 주장했습니다. 현재 축구 팬들은 유인촌을 응원하는 상황입니다. 댓글로 생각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마지막으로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